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힘든 시간 중에 하나는 어떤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혹은 어떤 회사에 어, 입사 그 신청 지원을 했는데 이것이 어떻게 될까? 그 기다리는 시간이 참 힘들고 딴 때보다 더 길게 느껴지고 답답하고 그럴 때가 있죠. 아, 또 우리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이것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떤 길로 가야 되나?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되나? 그럴 때 우리들의 마음이 또 막막해 상태에서 참 우리 기다리는 시간이 우리들에게 어렵기도 합니다. 아, 특히 신앙적으로도 기도는 우리가 하는데 하나님의 어떤 분명한 응답이 없을 때에 그때도 참 마음이 답답하죠. 예. 아, 저도 미국에 이십 년 동안 살면서 그런 기다림의 시간을 정말 여러 번 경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생활적으로도 기다림의 시간도 굉장히 많았고, 어, 신앙적으로도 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보여지지 않아서, 어, 정말 힘들고, 어, 어려울 때가 여러 번 있었어요. 아, 특히 이제 그 유학을 가서 신학교의 어떤 과정을 잘 졸업하고 이제 목사 안수를 받아서 부목사로 사역을 하기로 모든 것이 구체적으로 다 예정된 교회가 있어서 섬기는 교회에선 이미 사임까지 했고 또 학교의 졸업도 과정도 마쳤고 그래서 신분적으로 일 년만 딱 있을 수 있지 그때 부목사로 사역이 연결되지 않으면 이제 미국을 떠나야 되는 그런 간절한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그 부목사 사역을 하기로 한 교회에서 갑자기 이렇게 길이 막힌 거예요. 갑자기 안 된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하나님 왜 이렇게 이런 일을 나에게 지금 주시는 걸까? 하나님의 일을 더 열심히 하려고 준비한 건데 이렇게 인도하셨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라 믿고 나갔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길을 막으실까? 그 시간이 너무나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요. 열심으로 기도하여도 당장 어떤 길이 열리지 않는 것을 보면서 정말로 광야와 같은 힘든 시간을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시간이 거의 일 년이었어요. 그 전에 또 다른 신분의 변경의 문제로 인해서도 또 그때도 거의 일 년여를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기다렸던 시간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 기다림의 시간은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우리들의 인생에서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남유다도 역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기다리는 그런 시간 가운데 있었던 것 같아요. 당시에 남유다의 왕은 히스기야 왕, 유명한 왕이었는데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남유다의 위에, 위에 앗수르라고 하는 강대 제국이 북이스라엘을 점령한 후에 이제 남유다도 또 쳐들어온 거죠. 예. 그러니까 이 남유다의 입장에선 너무나 마음이 급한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해도 어떤 특별한 응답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 밑에 있는 애굽을 의지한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 찾아가서 도와달라, 그렇게 부탁을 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조급하게 애굽을 선택을 한 거죠. 그런데 문제는 당시에 애굽이 다른 나라를 도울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기 코가 석자였어요. 자기 나라도 지금 여러 가지 대내외적인 상태로 견고하지 못한 상태에 있었어요. 그래서 남유다를 도울 수 없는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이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의 죄는 뭡니까? 능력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지 못한 거예요. 사실은 믿음의 행동이었다면 지금 어떤 해답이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됩니까? 계속하여 그 자리를 믿음으로 기도로 지켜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다른 길을 반드시 여시거든요. 하나님은 꼭 그렇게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런데 당시에 남유다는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어떻게 한 거예요? 명백한 죄를 범한 겁니다. 왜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했어요. 불신앙이었어요. 불순종이었어요. 따라서 그것에 대한 결과는 뭐가 와야 마땅하냐면 하나님의 징벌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못했으니까 징벌해야 하는 그 상황 가운데 오늘 이십팔 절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십팔 절 한번 보실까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왜 그러나로 시작할까요? 앞에 전반부 문맥과 전혀 다른 내용이 나올 때 그러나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반부 문맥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그들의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이 너무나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하나님은 뭐 하신다고요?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무엇을 기다리실까요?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거죠. 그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하나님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현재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뭐 하신다고요? 기다리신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따가 찬양으로 고백하겠지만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거든요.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의 아버지로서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사실은 모든 부모의 마음이, 자녀를 향한 마음은 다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죠. 그런데 때때로 어린 나이일 때 아이들을 이렇게 혼낼 때가 있어요. 혼내고 뭔가를 가르칠 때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뭡니까? 애가 정말 보기 싫어서 미워서 그런 겁니까? 아니죠. 사랑하기 때문에 더 올바른 길로 가라고. 인생을 그래도 더 많이 살아본 부모가 그래도 이거를 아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거를 제재해 주는 거죠. 왜요? 사랑하니까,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기다리심도 그 아버지의 마음과 동일한 거예요. 왜 기다리신다라고 말씀하냐면 십팔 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그 후반부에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느니 이는, 이는 왜냐하면 이런 뜻이죠. 왜냐하면 이는 너희에게 뭐 하신다고요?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다리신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뭐예요? 이렇게 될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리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기다려주시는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그들을 사랑하시기도 물론 중요한 이유이지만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이죠. 언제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그때는 뭐 민족도 없었죠. 나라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하나님은 어떤 꿈이 있으셨냐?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고 이 나라를 제사장 나라로 삼아야 되겠다. 그래서 제사장 나라로 삼아서 모든 민족과 모든 열방을 축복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도구로, 어떤 샘플로 삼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셨던 거죠. 따라서 그 언약이 있었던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이 남유다를 포기하실 수 없으셨던 거였죠. 그래서 돌아오기를 기다리셨던 거예요. 따라서 오늘의 구절에서 이 은혜, 은혜를 베풀기 원함이라 했을 때 그 은혜의 가장 깊은 곳에는 어떤 마음이 있냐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 백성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 그 마음이 있으셨다라는 거죠. 사실 오늘날 우리가 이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을 아버 아버지라 부르는 이 모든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기다려주시는 은혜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죄를 질 때마다 바로바로 우리를 막 책망하시고 벌 주시고 만약에 그러셨다고 한다면 우리가 사실은 이 자리에 이렇게 나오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들 모두가 다 죄인이잖아요. 우리들 모두가 연약하잖아요. 죄가 죄인 줄도 알고 우리가 죄를 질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려 주시잖아요. 우리로 하여금 깨닫고 나의 죄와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아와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안기기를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를 기다려 주셨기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볼 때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잘해서, 내가 무언가를 성취하고 내가 노력해서가 아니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우리가 탕자의 비유로 흔히 알고 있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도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아버지를 거역하고 그 재산을 가져가서 모든 것들을 다 탕진하고 아무것도 이제 먹을 것이 없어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 아들에게 포커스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그 아들이 나간 그날부터 그 저녁에, 그 늦은 밤에 그 문 앞에서 그 아들이 언제나 돌아올까, 그거를 기다리고 계셨던 아버지, 그 아버지가 그 이야기의 주인공인 거죠. 그 기다리시는 아버지, 그 아버지는 무엇을, 누구를 상징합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상징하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아버지를 떠나지 않고 아버지와 함께 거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거든요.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축복이라 여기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세상의 물질적이고 또 자극적인 그러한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쉽게 빼앗기고 우리의 시선을 빼앗겨 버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앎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다 라는 거죠. 따라서 오늘의 본문에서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너무나 잘 드러나 있죠. 그들의 죄를 죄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은혜를 베푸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해서는 지적하셔야 되지만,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인하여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잘 들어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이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가장 선명하게 드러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십자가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이고 로마의 형틀에 불과했을지 모르겠지만, 이 십자가의 의미를 아는 사람에게 이 십자가는 사랑의 상징이요 복음의 능력의 상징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 오늘 구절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제일 마지막에 십팔 절의 마지막에 나온 구절인데요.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한 대목이에요. 한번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십팔 절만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시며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따라해 봅시다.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다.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뜻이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어떤 것을 신뢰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 눈앞에는 어떤 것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길을 여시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는 거죠. 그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도 인간인지라 어떤 때는 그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 어려울 때가 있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내가 어떤 기한을 정해서 또 내가 원하는 어떤 방법을 정해서 하나님께서 그때까지 꼭 해주셔야 된다라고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때, 우리 인간이 바라는 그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때, 그것을 카이로스의 시간이라고 얘기하거든요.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때에 결국 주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라고 그 기다림의 시간을 잠잠히 기다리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을 하나님은 우리들 모두에게 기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을 우리 한번 다 함께 볼까요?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이 광야의 시간이에요. 고난의 시간이에요. 고통의 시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돼요? 잠잠히 참고 기다릴 때, 하나님의 정확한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방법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정말 이루셨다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간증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는 거는 하나님은 우리의 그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십구 절 한번 보세요. 십구 절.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하나님이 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말씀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세요. 왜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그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부르짖는 거, 부르짖는다라는 건 뭐의 표현입니까? 절박함의 표현이에요. 간절함의 표현이에요. 우리들의 인생에 부르짖어야 할 때가 있어요. 예기치 못한 일들을 만날 때, 어떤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할 때, 사랑하는 가족이 힘든 일을 당할 때 점잖게 기도할 수가 없는 거죠. 왜요? 그 상황이 절박하기 때문에, 간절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의 심령 깊은 곳에서 아버지라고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할 때가 우리들의 인생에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때 부르짖는 기도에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유명한 구절이죠. 다, 다 함께요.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 반드시 약속해 주시는 거잖아요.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게 응답하겠다. 네가 알지 못하는, 보지 못하는 그 크고 은밀한 일들을 내게 보여주겠다. 하나님의 약속이다 라는 거죠. 따라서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실언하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농담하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에 말씀 가운데 약속하신 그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정확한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필요한 거예요. 집에서 부르짖는 기도하기 어려우면 교회에 오셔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만큼 절박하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우리들의 부르짖는 기도는 이러한 메시지인 거예요. 하나님, 나의 힘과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내 지혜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오늘 찬양으로 고백한 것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렇게 부르짖는 거죠. 성경을 통해 보면 하나님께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외면한 적이 없으세요. 예수님이 사역하던 당시에 수많은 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 많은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아무리 늦은 시간이라도 예수님은 그냥 돌려보내신 적이 없으세요. 다 그들의 기도뿐만 아니라 그들의 몸과 육체와 영혼을 새롭게 해주셨다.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인 것이죠.
우리는 이런 간절한 기도, 함께 온 마음으로 부르짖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여러 번 응답해 주셨음을 우리는 많이 체험을 했어요. 벌써 수년 전이죠. 한 살도 안 된 우리 하진이가, 하진이 아기가 정말 생명의 어떤 기로에 서 있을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 우리가 정말 한 마음으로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회복시켜 주셨잖아요. 매일같이 회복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했잖아요. 또 일 년 전에 우리 성은의 자매의 정말 유방암 또 삼중 음성이라고 하는 정말 힘든 그런 그 상태여서 모든 수술과 모든 항암의 치료 과정 가운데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부르짖었을 때에 얼마 전에 완전한 치료가 다 이루어졌잖아요. 다 끝났잖아요. 얼마나 감사한 얘기입니까? 또 우리 신미자 권사님도 이 암덩어리가 커서 또 전이도 돼서 또 여러 가지 좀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지난 목요일 날 완전 관해 판정을 받으셨잖아요. 그리고 또 그 다음 날 또 집도의를 통해서 또한 그 종양내과 교수님을 통해서 축하합니다, 그렇게 연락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이런 일은 흔치 않다라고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예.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따라서 그 가족의 간절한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였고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이 애굽을 의지하면 안 됐잖아요. 또 조금 더 기도하면서 인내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기다렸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죠. 그들의 조급함 때문에. 그러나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시작했을 때 그 문제의 해결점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인생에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인생의 많은 문제의 해결점은요, 다른 것에 있는 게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께 무릎 꿇는 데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존재를 정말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이 모든 문제 해결의 첫걸음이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거든요. 너무 세상에 어떤 돈 버는 거, 또 여러 가지 그런 눈에 보이는 성취하는 거, 그런 것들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빼앗겨 버려서 여러 가지 갈등과 문제와 시험이 시작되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오늘 본문의 이 남유다처럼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분은 안 계십니까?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 더 신뢰한 분은 없습니까? 그렇게 믿지 못할 것을 믿다가 상처받고 관계가 다 깨져버리고 많은 재정의 손해를 보신 분들은 혹시 없습니까? 우리가 정말 믿고 신뢰해야 될 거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닙니다.
돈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하나님 외에 자꾸 다른 것에 우리들의 시선을 빼앗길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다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나에게 다시 돌아와라. 나에게 다시 돌아와라. 나에게 너의 마음을 다시 줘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지금 내 삶을 둘러싸고 있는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 모든 어려움 그 너머에서 그 모든 것을 믿음으로 기도로 극복하고 하나님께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넓은 품으로 안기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따라서요, 우리가 그 문제만을 바라보면 해결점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요. 그 문제 속에 함몰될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문제 전체를 보고 계시고요, 더 나아가 우리들의 인생 전체를 보신다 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걸음걸음, 우리의 모든 미래 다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나를 가장 잘 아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 나를 믿지 마시고 내 안에 계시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그런 결단과 그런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들의 시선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고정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축복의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